네, 방송국에서 20년간 아나운서로 생활을 했고, 이제 그거 마치면서 집에서 살림할 자신이 없어서 <laughs> 항상 대화가 안 되는 건 말하는 사람이 책임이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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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말하는 사람이 듣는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게, 듣는 사람이 수용할 수 있게 해줘야 돼요. 이 기업체 강의 가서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요즘 것들은 너무 싸가지가 없어.
네.
<laughs> 땡 하면 퇴근하려고 그러고 땡 하면 출근하려고 그러고 우리 때 어디 그런 게 있었어요.
네.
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 <laughs> 네.
반갑습니다.
오아시스가 만난 사람들 취재차 방문드렸습니다. 유쾌한 대화 연구소의 이정숙 대표님 만나 뵙고 직장인들의 유쾌한 대화법에 대해서 배우고자 왔습니다.
네.
네, 저는 날리지 큐브 신은경입니다. 대표님, 간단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는 이제 커뮤니케이션 컨설턴트인데 그게 너무 길다고 그래서 뭐 대화 전문가 이렇게 소개가 됐고요.
네,
아마 국내에서 처음으로 제가 대화, 소통, 커뮤니케이션 문제를 교육으로 만들었을 거고요.
네. 음.
그리고 이제 책을 한 40권 정도 냈어요.
와, 네.
관련해서. 그러니까 총론은 간단한데 각론이 많기 때문에 냈는데 이제 그 중에 한 3분의 1 정도는 베스트셀러에 올라서 계속 이제 우리나라의 화법, 소통 이런 교육과 어떤 면에서는 이제 알리는 역할 그런 거를 계속 하고 있다고 봐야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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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 음, 네. 그러시군요. <laughs> 네.
네. <laughs>
아, 이전의 경력이 보니까, 네. 어떤 그, 네.
네, 방송국에서 20년간 아나운서로 생활을 했고, 이제 그거 마치면서 집에서 살림할 자신이 없어서 <laughs> 미국에 가서 커뮤니케이션 공부를 하고 돌아와서 이제 이 커뮤니케이션 교육의 중요성을 공부하면서 엄청 많이 느꼈거든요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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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 네. 음, 네.
우리나라가 그때 IMF 때였는데 협상을 하러 한국 팀들이 왔는데 어이없이 깨지는 거예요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에 너무 기본을 몰라가지고 다들 뭐 영어가 안 돼서 그런다 그게 아니라 몸의 언어 이런 게 안 돼서 깨져요.
네. 네. 네.
예를 들면은 가격 책정을 하는 데 있어서도 눈을 힐끔거린다든가 상대편이 정말 싫어하는 태도를 보여가지고 협상이 결렬돼서 회사가 죽네 사네 하는 걸 많이 봤어요.
네. 네. 음, 네. 음, 네.
그래서 저 담당하셨던 지도 교수님한테 제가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평 비슷하게 얘기를 했더니, 아, 그러면 네가 한국에 나와서 가르치렴 이러시더라고요.
음, 음, 네.
<laughs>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.
네. 예, 그러면 지금 그 직장 생활에 대해서 그 대화하고 그 관계가 얼마나 깊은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
네. 네.
네.
직장 생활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
네.
이를테면 제가 미국에 갔는데 아이들을 데리고 갔거든요.
네.
그러니까 학교에 가서 이제 보니까 프리젠테이션 점수가 40%예요.
네.
그러니까 우리 애들처럼 이 외국인들은 굉장히 불리한 제도라서 물어봤어요. 왜 그렇게 또 점수가 높으냐 그랬더니 자기네는 교육의 시작도 끝도 쓰기와 말하기다 그러더라고요.
음. 네.
생각을 해봐라. 네가 얘 졸업하고 사회생활 할 때 보고서 잘 써야지. 자기가 그 다음에 발표를 잘해야지. 거기서 성과를 아무리 내도 포장을 해서 내놓는 방법이 안 되면 소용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교육을 시키는 거다.
네. 네.
불만 있냐 그래서 제가 불만 없다 그랬거든요.
<laughs> 네.
우리 회사도 마찬가지로 보고서 쓰는 거 하고 그다음에 어디 가서 보고를 하거나 지시를 하거나 그거 이외에도 동료들끼리 그냥 남는 시간에 또 채팅을 하는데 괜히 재미있는 얘기 하려다 기분 나빠서 토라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사이가 나빠지기도 하고 이렇기 때문에 사실은 직장 생활의 처음과 끝이 다 대화다.
네. 음. 네. 네.
이렇게 얘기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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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군요. 그냥 왠지 어떤 사람하고 대화하면은 어? 불쾌한 기분이 좀 느껴질 때도 있고 나는 좋게 얘기를 했는데 상대방이 나쁘게 <laughs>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고요.
네.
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서로 감정상의 교류, 소통, 이게 대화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잘할까요? 네.
일단은 상대편에 대해서 많이 알아야 돼요.
네.
그러면 탐색을 많이 해야 되는데 요즘에는 점차 이렇게 파편화된다 그러잖아요.
네. 네. 네.
개인들이 다 자기 생활을 하다 보니까 상대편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, 그다음에 저 사람이 가정사가 편안한지 이런 거에 관심이 없어요.
음. 네. 네.
근데 대화가 그런 걸 다 바탕으로 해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.
네.
똑같이 내가 호의를 가지고 아유 오늘 옷 입은 게 좋은데 그랬는데 그 사람 부부싸움 해갖고 어제 거 못 갈아입고 왔다면 <laughs> 그걸 좋게 받아들일 수가 없잖아요.
음. 네. 네.
그러니까 그런 사정을 뭐 세세히 알 필요는 없으나 어느 정도는 파악이 돼야 그걸 바탕으로 대화를 해야 되고 또 성격의 문제도 있어요.
네. 음. 네. 네.
성장 배경에서 같은 얘기를 해도 조금 한 바퀴 꼬아서 듣는 사람이 있거든요.
음. 네. 네.
그러면 그 사람이 왜 저러나 막 그렇게 불편해 할 게 아니라, 아, 이 사람은 원래 뭔가 자라면서 한 번쯤 트라우마가 생길 일이 있었구나.
음. 음. 네.
그러면은 그 꼬는 거를 감안해서 얘기를 한다든가 그래야 돼요.
네.
그래서 항상 대화가 안 되는 건 말하는 사람이 책임이에요.
네.
음.
말하는 사람이 듣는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게, 듣는 사람이 수용할 수 있게 해줘야 돼요. 그 사람이 내가 호의로 얘기했는데 악의로 받아들인다?
네. 네.
그러면 내가 그 사람이 호의로 받아들일 수 없게 뭔가를 잘못한 거예요.
음.
몸짓이 잘못됐든가, 태도가 좀 건방져 보였다든가, 아니면 단어 사용을 잘못했다든가, 문장 구조가 그 사람이 싫어하는 투로 돼 있다든가.
네. 음. 네. 네. 음. 네. <laughs>
그걸 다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, 본인이. 그러니까 말을 할 때 그냥 불쑥하면 안 되는 거죠.
네.
이게 정말 정밀하게 짜져가지고 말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제 그런 교육을 전혀 안 받고 성인이 되니까 지금 해야 되니까 너무 어렵잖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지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죠.
네. 음. 네. 그렇군요. 그래서 그 상대방에 대해서 전적으로 이해해야 되고 말하는 사람한테 책임이다.
그렇죠.
네, 네.
그래서 저는 항상 듣는 사람이 갑이다 이렇게 말해요.
음. 아, <laughs> 그렇습니까?
<laughs> 왜냐면 듣는 사람이 신입사원이잖아요.
네. 네.
그리고 나는 부장이야.
네.
그런데 부장 얘기한 거 신입사원이 설명했는데도 딴짓하고 있으면은 그 소용이 없어요.
음. 네. 네. 네.
그러니까 그 갑인 신입사원이 움직여야 이 대화가 성립이 되는 거예요.
음. <laughs> 그 갑을 못 움직이게 하면은 능력 있는 상사가 아니군요.
그렇죠. 갑이 안 움직이면 자기 능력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.
<laughs> 네. 네. 음.
말하는 방법에 문제가 있는 거죠.
네. 그렇습니다.
네.
그 어떤 책 보니까 제대로 시켜라 이런 책이 있더라고요.
네.
네, 상사가 제대로 전달을 못했거나 뭘 시켜야 되는지 잘 모르거나 네, 그랬을 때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거를 네.
그렇죠. 가끔 이제 기업체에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.
음.
상사 자신은 여러 직원들하고 일을 하니까 지시 이미 한 걸 몰라요.
네. 네.
그래서 보고서를 빨리 써라 그래놓고 다시 줘.
음.
또 이것도 빨리 써라.
아,
이게 한 서너 개가 밀리면 이 사람 멘붕이 오잖아요.
네. 그렇죠. 네.
그렇다고 그래서 뭐 아까도 주셨는데 이게 한국 문화에서 안 되잖아요.
네.
미국 같으면 당연히 아까 주신 걸 먼저 할까요?
네. 음. 네네.
지금 주신 걸 할까요?
그쵸.
물어봐요. 그렇기 때문에 상사가 그런 오류를 범하지 않으려면 물어봐야 돼요.
네. 그쵸.
지금 이거 줘도 되나?
네.
뭐 할 수 있나?
네. 네.
지금 하는 일하고 뭐 함께 걸리지 않나? 이거 안 물어보는 분이 많아요.
그렇게 지금 하나를 네, 명령하더라도 그렇게 상대방을 상황이 어떤지를 한번 물어주고 네, 해야 되는 그죠?
네. 그쵸. 왜 파악하고 해야 되는 거지. 그냥 무조건 주면은 이제 막 불만이 쌓이고 밑에 사람도 그걸 그냥 물어봐야 되는데 괜히 왜 윗분한테 얘기 잘못하면 찍히지 않을까 <laughs> 이런 거 염려해서 못 물어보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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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그냥 아까 보고서 쓰라고 하신 거 세 개인데 뭘 먼저 할까요?
네. 네.
이러면 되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이런 게 생활화가 안 되고 교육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그 말 자체가 무거운 거예요.
음, 네, 네, 음.
하기 힘들고.
그렇죠.
네.
미국 문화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가 당연하다고 여기는데 한국 문화에서는 그런 얘기하는 거 자체를 어? <laughs> 얘가 이렇게 좀 받아들이거든요.
<laughs>
네, 네, 네,
근데 제가 이제 양쪽을 비교하면서 공부를 했잖아요. 효율적인 면에서 엄청 손해를 보는 거예요, 우리가. 조직에 돌아가는 거예요.
네, 네,
그래서 이를테면 보고서를 4개를 줬어요.
네, 네,
3개가 이미 있는데 또 하나 줬는데 이 사람이 야간 작업을 해서라도 하긴 하겠죠.
네,
절대 성의가 들어갈 수 없어요.
음,
내용상에서 그냥 대강 윗분이 이렇게 봐가지고 뭐 오자 없나 뭐 이런 정도만 확인하게 하게 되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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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러나 그렇게 지금 세 개인데 뭘 먼저 할까요?
네,
물어봐서 우선순위를 정한 사람은 거기다가 몰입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거든요.
네, 네, 네,
그러면 업무의 품질에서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예요.
그렇죠. 예.
네.
네. 그 지금 뭘 먼저 할까요? 뭐가 더 중요합니까? 라고 한번 물어본다는 거는 또 우선순위를 상사가 정해주는 그런 프로세스일 수도 있겠네요.
네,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아랫사람은 묻기가 더 어려워요.
네, 네, 네,
윗사람보다는. 왜냐면 대화는 항상 평등한 파워가 있을 때 평등하게 이루어지는 거지.
네, 네,
그렇지 않은 관계에서는 힘들어서 항상 파워가 있는 사람이 밸런스를 맞춘다 그러거든요.
네, 네.
이렇게 북돋아 갖고 얘기를 해야 돼요.
<laughs> 아, 그 직장 들어가면요, 그 신입사원부터 뭐 대표이사님까지 나이가 뭐 30, 20, 30년 차이가 납니다.
<laughs> 그렇죠.
네, 그래서 이 직장 생활 내에서 그 세대차를 극복할 수 있는 대화법 이런 게 있으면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
네. 요즘에는 세대차가 전보다 더 심하죠.
네,
그래서 저도 이 기업체 강의 가서 제일 많이 듣는 얘기가 요즘 것들은 너무 싸가지가 없어.
네, 음, <laughs>
<laughs> 땡 하면 퇴근하려고 그러고 땡 하면 출근하려고 그러고 우리 때 어디 그런 게 있었어요.
네,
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그렇게 기른 분이 당신이세요.
네, 네,
그렇잖아요. 애들한테 손해보지 마라.
네, 네,
뭐 몇 등 해라. 이러면서 우리가 길러갖고 자기 애는 그렇게 남의 회사에 보내고 남의 애를 받아서 우리 회사에서 꼴을 못 보는 거죠.
음, 네, 음, 네,
사실 알고 보면. 그리고 그 자체를 아무리 화가 난다 그래서 기분 나빠해도 안 고쳐져요. 왜?
네, 네, 네,
머리에 세팅이 됐어요. 이 젊은 세대들은 내가 가진 고정관념을 가지고 설득하면 안 돼요.
네,
그걸로 판단해서 결론을 내도 안 돼요.
음, 예,
그러니까 그 상대편 문화에 맞춰가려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는 않죠.
네.
그러려면 요즘 애들이 좋아하는 힙합도 들어야 되고요.
네.
<laughs> 게임도 가끔 해봐야 되고, 그리고 왜 그런지 이런 거 분석하고 그런 리포트 나오는 신문이라든가 이런 내용도 많이 접하셔야 마음이 이제 안정이 돼요.
<laughs> 예. 음. 네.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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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렇지 않으면 이 마음에서 이게 욱 치고 올라와서 <laughs> 그런 식으로 대화하기가 힘들어지죠.
예, 그렇군요. 그 지금 세대 차이가 나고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얘기를 해줘야 된다는 말씀이셨고요.
음, 네.
그 직장 생활을 유쾌하게 진행하는 거, 커뮤니케이션, 유쾌한 분위기, 재밌는 분위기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
그런 점에 있어서 대화법에 뭐 좀 가르쳐 주십시오.
네, 일단은 어디서든지 제일 인기 있는 사람이 뭐냐면요.
네.
잡다한 지식이 많은 사람이에요.
아, 그렇습니까?
그렇죠.
예.
왜냐하면 어떤 사람은 얘기를 하면은 뭐 요리에 대해서는 박사다. 막 그래가지고 요리 얘기하면 금방 한상 차려 나온 것 같은 사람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러면 그 사람 주변에는 사람이 많아요.
예.
그 얘기를 듣기 위해서.
네.
축구에 대해서 대단히 잘 아는데 전문 용어로 얘기하지 않고 비유법으로 얘기를 잘한다.
네.
그 사람 주변에 또 사람이 많이 모이고 그래서 자기가 맡은 업무 이외에 어떤 취미 관련 생활에 필요한 그런 거에 대한 전문 지식이 하나쯤은 꼭 있어야 되고 그거를 잘 설명할 수 있게 스킬을 기르는 게 대단히 중요해요.
음, 음. 네. 네. 음, 예.
그러면 항상 사람을 몰고 다닐 수 있어요.
음. 아, 그렇습니다.
네.
네.
패션에 대해서거나 영화에 대해서거나 그러면은 항상 내가 모르는 정말 그 필요한 정보도 있고 재미있는 정보도 사람들은 가져갈 게 있어야 그 주변에 모여요.
네. 음, 네. 네. 네.
근데 내가 늘 알고 있는 것만 알고 있는 건 지루하고 나도 알기 때문에 별 흥미가 없고 남이 잘 모르는데 그럼 IT 회사에 계시는 분이 뭐 요리나 사진 찍기나 뭐 전혀 다른 음악이나 이런 거에 조예가 깊으면은 틀림없이 거기서 짱이 되실 수가 있죠.
네. 네. 음, 네. 예. 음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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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그런 거를 준비하시는 게 좋고요. 그다음에 대화를 할 때는 항상 이게 한 번 딱 터트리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.
네.
일단 말 실수하는 분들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 사람이랑 나랑은 괜찮은데 제3자한테 피해가 가는 경우가 있어요. 얘기를 잘못해서 뭐 이런 게 고려돼서 얘기를 해야 돼요.
예. 네. 네.
그런 거를 항상 고려하는 습관을 가져야 대화를 유쾌하게 할 수 있고요. 누군가 한 명이든지 뭐 어쨌건 전혀 나랑 관계없는 사람이든지 간에 내 말을 듣고 마음이 불편하다.
네.
이런 게 생기면 유쾌해질 수가 없는 거거든요.
네. 그렇군요.
예.
와, 정말 지혜가 담긴 말씀이셨습니다. 그 청자 혹은 제2의 청자가 되더라도 내 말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불쾌함을 느끼지 않는 것.
네.
그것이 직장인의 <laughs> 유쾌하게 대하는 방법이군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.
저희 유쾌한 대화 연구소의 이정숙 대표님 통해서 좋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.